백튜브입니다. 인천에서 닿기만 해도 통증이 유발되는 화상벌레라고 하는 것이 발견되었습니다. 이 화상벌레는 정식 이름은 아니고 정식 이름은 청딱지개미반날개입니다. 원래 한국에서 살던 벌레는 아니고 동남아시아에 살고 있던 벌레인데 1968년 전남 지역에서 국지적으로 유행한 뒤 현재는 전국 여기저기에서 발견이 되고 있습니다. 이 벌레는 독성 물질을 분비해서 피부 접촉만으로도 화상과 비슷한 염증과 통증을 일으키게 됩니다. 이 벌레가 어떤 식으로 유입되었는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만 아무래도 외국인이 입국을 할 때나 외국 여행을 갔다 오는 사람들로 인해 처음에 유입이 된 것이 아닌가 하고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우리나라에 사실상 토착화된 상태입니다. 생긴 것은 이렇게 생겼기 때문에 이렇게 생긴 벌레를 보신 분들은 함부로 건드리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길이는 1cm 정도 되니까 개미와 비슷한 크기이지만 색깔이 훨씬 화려하고 생김새가 다릅니다. 벌이나 모기나 개미 같은 경우는 쏘거나 물어야 독성이 나타납니다만 이 곤충의 경우에는 물거나 쏘는 것이 아니라 잘못 닿기만 해도 상처를 입을 수 있기 때문에 때려잡는다든지 하는 행위는 안 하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멀리 떨어져 있다면 건드리지 마시고 몸에 붙었다면 때려잡는 것보다는 털어내는 식으로 벌레를 자극하지 않는 범위에서 해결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집안에 들어왔다거나 하면 역시 때려잡는 것보다는 모기용 살충제 등을 이용해서 잡은 다음 손에 직접 닿지 않도록 주의해서 죽은 벌레를 처리하시면 됩니다. 이 곤충이 사람과 접촉을 하게 되면 페데린이라는 물질을 분비합니다. 이 페데린이라는 물질이 사람의 몸에 닿게 되면 페데러스피부염이라는 것을 일으키는데 이것이 화상과 매우 유사합니다. 그러니까 이 페데린이 피부에 닿게 되면 일단 최대한 빨리 씻어내는 것이 좋습니다. 물로 씻어내는 것이 좋은데 비누를 사용해서 씻어내는 것이 더 좋습니다. 일반적인 피부에 쓰는 연고나 벌레 물린데 쓰는 연고 또는 약을 쓰시면 효과는 있습니다만 증상이 심한 만큼 피부과에 가서 확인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일반적인 화상과 비슷하게 습포를 하는 것은 회복에 도움이 됩니다. 페데린에 접촉하게 될 경우 하루가 지나면 화상을 입은 것처럼 작열감과 가려움이 느껴지고 선 모양으로 붉게 홍반이 생겼다가 수포나 궤양 같은 것이 생기기도 하고 딱지가 앉기도 합니다. 2주쯤 지나면 회복이 되어서 색소 침착 정도만 남는 경우도 많지만 화상 증상과 비슷하기 때문에 2차 감염이 생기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2차 감염이 생기게 된다면 전신적인 문제가 생기는 경우도 있고 흉이 지는 경우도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이 벌레 때문에 피부염이 생긴 경우는 피부과에 가서 적절한 조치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 그냥 벌레에게 물렸거니 하고 별것 아니라고 생각하고 있다가 큰 낭패를 볼 수 있습니다. 영상 요약하겠습니다. 화상벌레라는 이름으로 더 많이 알려진 청딱지개미반날개는 페데린이라는 물질을 분비해서 접촉을 하게 되면 화상과 유사한 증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따라서 이 벌레를 보게 되면 벌레를 자극하거나 때려잡지 마시고 손에 직접 닿지 않는 범위에서 털어내거나 모기용 살충제 등을 이용해 처리를 하시면 됩니다. 혹시 이 벌레와 접촉을 했다면 비누 등을 이용해서 최대한 빨리 씻어내시고 가까운 피부과에 가서 처치를 받으시는 것이 좋습니다.